행사장에서 게코아일랜드 유튜버분 만나가지고 어, 방금 만났어요.
네.
우연히 우연히 만.
어떻게 좀 줄여가고 있는데,
오, 뭘 줄여가요? 생 영상을 줄여간다고?
아니 얼굴 면적이요.
아, 얼굴 면적을 줄여가고 있다고? <laughs> 텐션 좋으시네.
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군산의 새만금 센터? 컨벤, 새만금 컨벤션 센터 가고 있거든요. 군산에. 지금 거기서 뭐 하고 있냐면 거기서 지금 렙타일 페어쇼가 열리고 있어요. 다음 주에는 수원에서 열리는데 수원에서 열리는 렙타일 페어쇼에는 게코 아일랜드가 부스로 처음으로 나가기 때문에 제가 군산에 가서 아무래도 눈으로 직접 보면은 배울 것들이 좀 있겠죠? 그래서 눈으로 직접 보고 아, 이런 거는 이렇게 준비하면 참 좋겠다, 그런 거를 좀 사전 답사식으로 확인을 해볼 겸 가고 있습니다. 거기에 게코 아일랜드가 부스로 참여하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왜냐면 진짜 처음으로 부스에 참여하는 거다 보니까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예. 진짜 해야 될 게 너무 많았어요. 테이블, 테이블 앞에 현수막이랑 뒤에 포토월이랑 키, 뭐 굿즈 만드는 거랑 뭐 테이블 위에 씌우는 거랑 그리고 도마뱀 이제 보이는 진열대라던가 그런 거 하나하나 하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우리가 쇼장 가면은 어 그냥 이런 거를 준비를 했네, 뭐 이런 것들이 있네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뭐 아무렇지 않게 봤던 것들이 하나하나 다 이제 대표님들이 준비하셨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막상 해보니까 어렵더라고요. 쉽지 않더라고요. 전 또 성격이 되게 어떻게 보면 까다롭고 어떻게 보면 되게 세심하고 꼼꼼한데 굿즈를 하나 만드는 것도 샘플만 지금 세 번째, 세 번째? 네 번째 정도 받아가지고 이제 조금 완성이 돼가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그렇게 해서 바빴습니다. 음. 푸르다, 푸러. 그치, 푸르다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, 진짜? 라면 먹어서 그래, 어제. 어제 새우에다가 라면 넣어가지고 먹었거든요. 앞으로 게코 아일랜드가 여러 가지 박람회에 참여를 많이 할 텐데요. 인스타, 뭐 틱톡으로도 연락, 이제 틱톡으로도 많이, 오, 하얗다! <laughs> 지금 이제, 이제 군산에, <laughs> 어, 이제 군산에 도착을 했고요.
네.
도마뱀 이름 뭐예요?
아,
괜찮은데?
어, 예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
이렇게 되네?
앉으십시오,
예.
앉으세요.
앉으십시오.
어.
앉을까요? 예.
행사장에서 게코아일랜드 유튜버분 만나가지고 어, 방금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. 네.
우연히 우연히 만났는데.
어떻게 그냥 지나가도 뭘, 못 알아봤을 거잖아요.
저 사실 다른 채널 안 봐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, 그래요? 아, 괜찮습니다. 네, 저도 잘 안 봅니다.
어 근데 알아보시는 분 있는데 서영님.
아, 네, 맞아요. <laughs> 네, 맞아요.
어. 야, 반갑습니다. 아니 유튜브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그러면?
아, 예. 저희, 저는 유튜브 한 지 한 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?
삼 년.
이, 이 년, 삼 년 됐나?
오.
네, 유튜브는 그 정도.
어느 어디서 키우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?
충남 보령 시골이요.
충남 보령. 완전 시골이네요. 어.
네, 시골, 완전 시골이거든요?
죄송합니다.
완전 시골에서 합니다.
아 죄송합니다.
예. 공, 그래도 공기 맑고 좋아요.
음, 네, 알겠습니다.
예, 괜찮습니다.
아까 그 어떤 채널이죠? 크레스티드게코 채널인 거 알고 있었는데.
어, 크레스티드 게코를 중점으로 한 채널이고요.
어.
예, 다른 생물들도 이제 <laughs> 많이 촬영할.
휴대폰 좀 줘봐요. 게코아일랜드 검색해봐봐. 미안해요. 내가 아 진짜 미안. 나 우리 준호 준호 영상도 안 봐요. 미안해요.
예.
아 왜냐면 내가 혹시 무의식중에 따라할까봐.
아, 그래요?
알잖아요 이게 창의력 이 크리에이티브들은 남들 걸 함부로 보면 안 돼.
아, 정말? 예. 아, 그쵸, 그쵸. 예.
따라할까봐.
열심히 하자, 박서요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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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 열심히 해라.
아.
이거거든요? 한번 보신 적 있...
어, 저 봤어요.
봤어요?
인스타로 봤-
어.
진짜예요?
인스타로 봤어요.
봤어요?
네.
거짓말 아니죠?
아, 진짜로.
<laughs>
<laughs> 저 학생입니다.
아.
봤어요?
대놓고 얼굴을 공개하셨구나. 어.
한지 근데 얼마 안 됐거든요. 지금 좀, 좀 살이 좀 쪄가지고.
어.
이거 <laughs> 살 좀, 예?
어. 네. 아니 아니 아니. 아니 저 처음 봤는데. 아, 실례잖아요.
아, 예. 아, 그쵸.
아, 저, 저.
좀 줄여가고 있는데.
어. 뭘 줄여가요? 생 영상을 줄여간다고?
아니, 얼굴 면적이요.
아 얼굴 면적을 줄여가고 있다고? 텐션 좋으시네. 유튜브 해보시는 거 어때요? 재밌지 않아요?
좋죠. 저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데요?
아이덴티티. 어.
예.
그 뭐 이제 얼마 어떻게 크레를 좋아하고 사, 사랑하고 키우고.
그쵸. 나는 이런 사람이다. 이렇게 관종이죠.
관종.
<laughs> 온라인 광대. 온라인 광대 약간 그런 게 있어서.
맞아요, 맞아요. 나는 온오프라인 다 하고 있어갖고 요즘에.
네.
어 재밌는 것 같아요.
네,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
군산은 예. 어 텐션 너무 좋으신데.
세차하는 거. 애들 왔다 갔다 하면서 살살
별로요.
네, 잘 나가요.
아, 바오밥, 우와.
엄마 빨리 다른 데로 가자.
리톱스.
군산 행사장을 한 바퀴 돌아봤고요. 어떤 거를 준비해야 될지 좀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준비를 잘 해가지고 수원 행사장에서 <laughs> 제대로 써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